안녕하세요, 퐁창수입니다. 저는 오늘 누나랑 같이 지금 랜디스 도넛을 사러 갑니다. 원래 랜디스 도넛 대구에 있는 건 알고는 있었는데 별 관심 없게 듣다가 누나가 오늘 아이언맨 도넛이라 하길래 갑자기 아이언맨? 가서 먹고 싶어져서 지금 오전 11시 오픈이거든요. 근데 지금 10시 57분에 출발하고 있어요. 되게 줄이 많더라고요. 그럼 랜디스 도넛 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언맨 2에 보면 아이언맨이 랜디스 도넛 위에 올라가서 도넛을 먹는 장면이 있는데 여기에 오면 아이언맨이 찌그러지겠네요. 드디어 왔습니다. 안으로. 이제 줄을 서다 기다리면 이렇게 랜디스 도넛 메뉴들을 보여줍니다. 여기 보면 랜디스 굿즈도 팝니다.
네, 상자 먼저 말씀해 주세요.
저희 5개.
5개 하시면
랜디스 도넛 열어보겠습니다. 짜라란 짜잔. 이제 누나랑 같이 도넛 먹방을 할 건데, 여러분 랜디스 도넛을 제가 가보고 느낀 건데 일단은 뭘 먹을지 생각할 필요 없어요. 왜냐면 가도 없어요. 도넛이 다 팔려서. 제가 오전 11시 반에 도착해서 한 12시쯤인가 들어갔는데 오픈이 11시인데 12시에 1시간 안에 그 저희가 생각해뒀던 도넛들이 다 팔려서 먹고 싶으면 빨리 가십시오. 이렇게. 짜자잔. 이거 glazed 도넛인데 저희가 처음에는 시카고 glazed를 사려고 한 이 과자 봉지만한 글레이즈가 또 있어요. 1,100원 추가하면. 근데 그게 없어서 이걸 크리스피였나?
크리스피.
맞지? 그냥 크리스피. 그거랑 별 다를 게 없는데. 고로 이 glazed를 먹을 거면 30분 줄 서서 기다릴 필요 없이 그냥 가까운 오리지널 glazed 먹으러 갑시다.
크리스피로 가세요.
크리스피로. 타이거 롱테일. 얘는 원래 살려던 게 아니라 얘 원래는 그 메이플 베이컨 롱존이었나? 그걸 살려고 했는데 그냥 제가 맛있어 보여갖고 줄 3개가 있어서 타이거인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초코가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다 있네.
음,
일단 기본 베이스는 시나몬이에요. 먹자마자 시나몬 향이 엄청나고 초코 맛은 잘 안 나고, 일단 글레이즈 엄청 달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안 달고 그냥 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음,
초코가 안 느껴져요. 일단 그냥 시나몬 향이 훨씬 더 많이 느껴지는.
음, 음. 맛있네.
괜찮아요. 이제 가서 전 이런 도넛을 되게 좋아하는데 되게 미제스러운 느낌, 이 키디비 약간 이런 느낌 있죠.
미국 느낌.
막 약간 그런 느낌의 도넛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음.
딱 뭐.
다음으로는 이 레몬 필링빵을 먹어보겠습니다.
오,
누나 작은 거 먹고 싶은데.
그래 먹어. 이거 먹어.
음.
레몬 크림 꽉 찼어. 안 먹어보겠다.
근데 필링이 한쪽으로 쏠려 있어요.
맛있어?
제일 기대했던 건데 기대한 맛이에요. 상큼한 레몬 맛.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맛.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거기 매장에 갔었을 때 제일 생각되는 맛이지만 제일 비주얼이 좋았어요. 그냥 딱 봐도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게 왜냐면 누텔라 층이 생각보다 엄청 두꺼워요. 보이시나요? 이게 빵이면 이 누텔라가 이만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기대됩니다. 지금.
진짜 달라. 음, 너무 달아. 음,
이거는 한 칼로리 1000 정도 되겠네요. 이거 <clears throat> 하나에. 근데 맛있어요. 맛있는데 좀 감당이 안 되는 그 정도의 사이즈예요.
음,
누텔라를 엄청 많이 발려져 있어서
음. 그냥 누텔라 잼통을 그냥 퍼먹는 느낌이에요.
근데 빵의 맛은 잘 안 느껴져요. 빵은 식감만 느껴지고 거의 누텔라 맛만 느껴지고 그냥 그렇네요.
음.
이렇게 랜디스 도넛을 실제로 가서 줄을 서고 하면 사람들이 거의 한 10개, 15개 박스가 제일 큰 박스거든요. 그거를 거의 한 7박스 사는 사람들도 있고 5, 6박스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대부분 엄청 많이 사더라고요. 기본적으로 큰 박스 2개는 사서 가는데 저희는 딱 요 정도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그렇게 새롭고 좋긴 하지만 4개, 5개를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있는 정도는 아니다.
도너츠 갑시다. 던킨도너츠 갑시다. <laughs>